오늘은 등나무 꽃을 접을 건데요. 왜 여름에 그늘진데 등나무 꽃, 보라색 꽃이 이렇게 늘어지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같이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. 그 꽃 색깔이 분홍 보라 계열인데요. 색종이든 뭐 한지 종이든 이렇게 비슷한 색깔로 같은 계열로 해서 접으시면 되고요. 사이즈는 5 가로 세로 5cm 짜리로 접으니까 이제 그 꽃송이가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저는 지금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큰 종이로 접어 볼 건데요. 연습해 보시고 작은 종이로 접어서 꽃을 한번 구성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종이도 색종이에서 이런 종이도 있고 이런 종이도 있는데 관계없어요. 그리고 단색이어도 괜찮아요. 괜찮은데 저는 이 종이로 한번 같이 접을게요. 접기는 아주 쉬운 접기거든요. 자, 이런 종이가 준비가 됐으면 우선 이렇게 뒤집어 놓고 내가 원하는 색이 밑에서 밖으로 나오게 세모를 한번 접어 줄 거예요. 세모 한번 여기 꼭지점 잘 맞춰서 접어 주시고요. 자, 세모 한번 접고서 얘를 양쪽에 꼭지점 있잖아요. 얘들을 여기 산 꼭대기까지 이제 올려줄 거예요. 이렇게 양쪽을 다 올려주고요. 이렇게 올려줬으면 이제 사각형이 됐어요. 그러면 뒤에는 매끈해요. 근데 위에는 이게 접힌 자리가 이렇게 벌어지거든요. 얘를 들고서 벌어지는 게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시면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세 개가 보이는 삼각형이 됐어요. 삼각형이 됐는데 보면은 여기는 다 모여 있어요. 여기는 다 모여 있고 여기는 두 쪽으로 갈라졌고 여기는 세 쪽으로 갈라졌어요. 자, 여기서 다 모여 있는 쪽을 밑으로 두고 여기 열리는 쪽을 여기서 하나, 둘, 3분의 1 정도를 접어주시면 돼요. 4분의 1을 접어도 되고 3분의 1 정도를 위에서 이 선에 직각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 내리시면은요, 전부 다를, 자, 좀 두꺼워요. 두꺼워도 이렇게 접어 내리시면 이제 이쪽으로 열리거든요. 자, 여기서 지금 제일 위에 거 하나에 손을 집어넣어서 얘를 이렇게 펼쳐서 눌러주세요. 이렇게 세모로, 여기 세모가 되게 가운데 손을 넣고 펼쳐서 눌러주시면 요 꽃 송이 하나가 됐어요. 그러면 얘를 뒤로 돌려주시고요. 뒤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번에는 뒤집어서 하나 남아있는 애들 얘도 펼쳐서 눌러 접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러면 꽃 한 송이는 다 된 거예요. 꽃송이 하나는. 이게 접는 게 지금은 보라색으로 접었으니까 등나무 꽃으로 저희들이 구성을 할 텐데요. 봄에 노란색으로 접으면 개나리예요. 개나리 꽃이어서 같이 이제 한 가지로 만들면 노란 개나리 꽃이 되거든요. 접는 방법은 똑같은 방법이에요. 그런데 오늘은 등나무 꽃을 할 거여서요. 자, 요거를 여러 장 접어서 한 장을 더 접어 볼게요. 그렇게 해서 구성하는 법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 장을 같이 더 접겠습니다. 세모 접고 등산을 시키고요. 이렇게 등산을 시켜서, 자, 얘가 뒤로 이렇게 돌아가게 접고 여기가 이렇게 세 개가 열려야 돼요. 열리고 여기 두 군데 열리는 쪽에서 요 직각이 되게 3분의 1만 접으세요. 3분의 1을 접어 내리고, 자, 이렇게 접어 내리고 나서 여기 세 개 열리는 것 중에 제일 위에 한 칸에다가 손을 집어넣고 여기가 세모가 되게 펼쳐서 눌러 접어주면 이런 꽃 모양 하나가 됐어요. 그 다음에 얘를 뒤로 그냥 이렇게 넘겨주세요. 이 밑에 있던 부분을 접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남았는 얘도 여기서 펼쳐서 눌러 접기. 자, 이러면 또 꽃송이 하나가 됐어요. 그런데 얘들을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접었던 거 이제 두 개가 됐잖아요. 얘를 꽃 테이프가 있으면 꽃 테이프든지 많이 하면 아주 가는 철사를 여기에 끼워서 해도 되고요. 꽃 테이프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붙이면 이렇게 해서 이게 작은 종이로 하면은 지금 되거든요. 이렇게 등나무 꽃이 이렇게 찰랑찰랑하게 밑으로 떨어지니까 요렇게 해서 얘를 잘라서 두시고요. 자, 하나 더 해볼게요. 작은 종이면 더 쉽게 되거든요. 지금은 이 종이가 좀 커서 테이프 붙이는 게 조금 힘든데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러 개가 많이 모이면 얘들을 이렇게 다시 붙여서 또 이제 테이프로 이렇게 연결해서 지금 한 송이를 만드는 거거든요. 제가 작은 종이로 접은 거 송이 만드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작은 걸로 다 테이프로 지금 여기를 막아 놨거든요. 이런 거를 큰 한 송이로 조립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하나, 둘, 여기는 색깔이 자, 이렇게 한 3개 정도를 위에 모아서 여기를 테이프로 감아주고요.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주다가 하나씩 그냥 여기서 더해 주시면 돼요. 자, 또 여기서 이렇게 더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, 이렇게 해서 한 송이 정도가 되게 큰 이제 얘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그런 모양이잖아요. 꽃이 포도송이처럼 되어 있는 모양이어서 이렇게 붙여서 자, 이 정도로 한 가닥을 만들게요. 이렇게 해서 여기 한 가닥이 되면은 얘들을 이렇게 펴주면 돼요. 모양이 나게 얘들을 이렇게 약간씩 벌려서 꽃이 좀 풍성해 보이게 요 사이를 이렇게 벌려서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가지가 되면은 이 가지가 여러 개 모여서 등나무 꽃 한 줄기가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도 얘를 이렇게 모아서 지금 같이 또 붙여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연결해서 연결해 나가서 이 송이를 만들면 되는데, 자, 이렇게 되면 등나무 꽃 이렇게 한 송이 정도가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꽃 한 송이 만들어서 장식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노란색으로 접으면 이렇게 이제 송이로 만들지 말고 한 가지로 길게 만들어서 개나리 꽃 가지로 장식하셔도 되거든요. 개나리로 하셔도 되고 등꽃으로 하셔도 되고 꽃접기 한번 해보시고요. 이렇게 입체적으로 하셔도 되고요. 그냥 이렇게 접은 거 평면으로 접어서 스케치북에 아니면 액자에 이렇게 해서 꽃으로 꽃송이를 평면으로 구성하셔도 되거든요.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셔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